안녕하세요. 오늘은 꼭 해야 하는 컨텐츠 소환 결계에 대한 꿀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소환 결계는 열두 시부터 세 시간 간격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나오게 되고 하루에 총 네 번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보상 같은 경우에는 소환 결계에서 세 번째 웨이브, 소환되는 궁수를 한 대라도 때리게 되면 보물상자가 열리면서 보상을 얻을 수 있는데요. 보상은 이제 보석, 엠블렘 룬, 미스틱 다이스 열쇠 상자 등등 여러가지 보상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해야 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이면서도 정말 귀찮은 컨텐츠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결계를 하다가 항상 의문이었던 게 있어요. 보통은 보물상자 한 개가 열리게 되는데 간혹 가다가 두 개, 세 개씩 열릴 때가 있더라고요. 이럴 때면 이 귀찮은 컨텐츠를 빨리 끝낼 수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정말 좋곤 했는데, 저는 이게 단순히 낮은 확률로 가끔가다 있는 현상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었습니다. 한 번에 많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소환 결계를 직접 확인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에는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. 그 꿀팁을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사냥터에 정각에 들어오게 되면 우측에 불길한 소환결계 출현하면서 오늘 남은 전리품 횟수가 뜨게 됩니다. 여기에서 미니맵을 켜신 다음에 여기 보면 불길한 소환결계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떠 있거든요. 이거를 클릭해봐요. 클릭해보면은 여기 지금 불길한 소환 결계 뒤쪽에 작은 글씨로 불길한 소환 결계가 하나 더 있는 게 보이시나요? 여기도 마찬가지. 그러면 여기는 보상이 최소 두 개 이상이 뜨는 곳입니다. 어떻게 이해가 되시나요? 원래라면은 이게 한 사냥터에 결계가 최소 세 군데에 떠야 되거든요. 지금 이게 얼음 협곡 같은 경우에는 사 구역, 그 다음에 이 구역, 오 구역에 떠야 되는데 지금 오 구역이 안 떴잖아요. 그러면은 그 안 뜬 게 여기 지금 사 구역이나 오 구, 이 구역 해가지고 중첩으로 뜨는 거야. 저는 이거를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. 이걸 알게 됐을 때는 진짜 충격적이었어요. 뭔가 <laughs> 네? 왜 새로운 문명을 발견한 것 같은 그런? 그래서 이걸 알고 나서는 진짜 그 이 결계를 두 번 만에 끝낼 수 있게 됐거든요. 아니면 진짜 운이 좋으면은 한 번만 해도 끝낼 수가 있겠죠. 진짜 운이 좋으면. 근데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두 번, 두 번이면 끝낼 수가 있습니다. 이 겹치게 나오는 게 그 시간이 되면은 꼭 한 개씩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겹치는 곳으로 가게 되면은 두 번이면 끝나겠죠. 최소 이제 보상을 이 회 이상 받을 수가 있으니까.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? 여기 뒤에 겹쳐져 있는 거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거는 그 궁수를 무조건 한 대는 꼭 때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스킬을 아껴뒀다가, 즉발기 스킬을 아껴뒀다가 나왔을 때 때리셔야 돼요. 자, 기다렸다가 이제 나옵니다. 세 번째 웨이브죠? 나오죠? 여기에서 즉발기 때리게 되면은, 자, 이렇게 제가 지금 한 마리를 못 때려가지고 지금 두 마리가 나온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한 마리를 못 때렸죠. 바로 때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<laughs> 이게 너무 빨리 끝나버려가지고 한 마리를 못 때렸는데 뭐 어찌 됐던 간에 방금 때렸으면은 보상을 지금 두 개를 먹을 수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지금 하나밖에 못 먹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지금 하나밖에 못 먹었죠. 좀 아쉽긴 하네요. 이거를 더 해야 되니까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결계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딱 정각에 들어가서 오른쪽에 뜬 거 보이죠? 미니맵을 열어서 여기는 하나고요. 여기네요. 여기도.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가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오 구역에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 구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일 회만 하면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한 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
확인하는 법은 정말 쉬워요. 클릭을 해서 확대를 해보면 다 보입니다. 여기는 하나인 게 확실히 보이죠? 여기는 여기 안에 글자가 저기 뒤에 작은 글씨가 똑같이 불길한 소환 결계가 써져 있는 게 보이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 보이죠? 안쪽에 이렇게 작은 글씨가 있는 곳으로 가시면 돼요. 뒤쪽에 겹쳐져서 이 불길한 소환 결계로 이동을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여기 사구역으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골라서 가셔야 됩니다. 물론 이제 어디에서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가까운 곳으로 가는 거기는 하지만 여기에서 들어오면은 여기 이 구역으로 가겠죠. 일단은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 구역으로 주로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이렇게. 근데 오 구역이 안 겹쳐져 있으면 올 필요가 없겠죠. 겹쳐진 데다가 오 구역이다. 그러면 이제 꿀인 거죠. 사람도 없고, 그러면 이제 한 대 칠 확률이 늘어나니까 먹을 확률도 올라가는 거고. 나왔죠? 즉발기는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사 번 스킬을 쓸 생각이거든요. 사 번 스킬을 남겨뒀다가 사스 남겨뒀다가 사스. 자, 여기 지금 나왔죠? 두 마리. 저는 어차피 한 번만 깨면 되기는 하는데, 자, 이렇게 무조건 저렇게 겹쳐진 곳을 가면은 두 마리 이상이 나온다.
네, 확실히 지금 증명이 되고 있죠. 그래서 이 결계는 꼭 하셔야 돼요. 여기 오른쪽에 보상이 달달한 거 보이시죠? 이 미스틱 다이스 열쇠 상자가 메인이기는 한데 뭐 엠블럼 룬도 있고 보석도 있어가지고 꼭 예, 저런 식으로 겹쳐진 곳 가서 하루에 그냥 두 번 만에 결계 클리어를 하는 꿀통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예, 영상 이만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